이 거머리 정당 국민의힘 해체 수순에 들어갑니다. 분명히 국민의힘이 내란 선동이나 내란 동조로 처벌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내란 정당, 내란 공범당 국민의힘은 분명히 누구라도 앞장서서 대한민국의 해체를 비는 그런 정당으로 만들고 새로운 보수 정당이 태어나서 진보와 보수의 양날개가 대한민국을 끌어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맞습니까?
오마오마 한마디 말도 없이 떠났니 잠 못 이루는 내 달래주는 바람소리 웡이자랑 웡이자랑 우리 애기 야방 소식 기다릴 때 울다 잠든 가여운 우락이 새하얀 곰밥 먹여 재워줄걸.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윤석열을!
오늘은
자, 혹시 나는 이 구호를 한번 외쳤으면 좋겠다. 아이디어 주시고.
돌아올까
예?
올레
팔 대 영 구호? 자, 자, 팔 대 영 하면 파면하라.
서성이네 내일 해가 밝으면
자, 팔 대 영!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님 찾아가야지. 웡이자랑 웡이자랑 우리 애기 야방 찾아 나선 길에 등에 업은 우리 애기 빈손에 방울이 하나라도 쥐어줄걸. 날은 어두워가고 둘이 내긴 잠들고 나 어릴 적 뒤돌아 산길로 산길로 웡이자랑 웡이자랑 우리의 기야방 찾아가는 길에 그리운 님.